와이큐티 이승민 목사입니다. 모세가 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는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사십 년을 헌신한 모세, 그런데 과연 단 한 번의 실수, 반석을 두 번 쳤다고 못 들어간 걸까요? 정말 그게 다일까요? 민수기 이십 장, 물이 없어 백성이 또다시 원망하죠. 모세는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시를 어기고 분노로 반석을 두 번 치죠. 그 순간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 너는 나를 믿지 않았고 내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리고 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땅을 보기만 해라. 들어가진 못한다. 왜일까요? 단순히 실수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구속사적으로 보면 다릅니다. 모세는 율법의 상징이죠. 여호수아는 은혜의 상징입니다. 곧 예수, 예슈아의 그림자이죠. 이 말은 율법으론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의미죠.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직 은혜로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율법은 모세로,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온 것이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아, 구속사적인 이유 때문이구나 싶으시죠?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 사건의 이면에는 아주 현실적인 이유도 숨어 있었어요. 바로 리더십의 전환입니다. 시대가 바뀌면 리더십도 바뀌어야 하죠. 가나안 시대엔 모세 같은 리더로는 안 되거든요. 모세는 창업자형 리더였습니다. 하늘과 직통하는 기적의 사람. 모든 결정은 그가 다 했습니다. 행정도 재판도 영적 판단도 전부 혼자 했습니다. 백성들은 그에게 전적으로 의존했죠. 문제는 모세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조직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멈추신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 필요한 건 기적이 아닌 시스템, 카리스마가 아닌 분산된 책임, 혼자가 아닌 공동체의 실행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필요했던 것이죠. 그는 열두 지파를 조직화했습니다. 장로제도를 만들었고요. 제사장 사역을 분리했습니다. 공동체가 함께 움직이는 구조를 세운 리더였죠. 창업은 모세가 했고 정착은 여호수아가 완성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창업자는 불을 붙이고 계승자는 그 불을 지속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리더십에 더 가까우신가요? 창업자 스타일이신가요? 아니면 계승자 스타일이신가요?